안녕하세요. Tenorshare 코리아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아이폰이 업데이트 화면에서 멈췄을 때 ReiBoot를 이용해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자, 바로 시작해볼까요? 우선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해 주세요. 그러면 ReiBoot의 시스템 복구 기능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잃지 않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컴퓨터가 아이폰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화면에 안내되는 방법을 따라서 복구 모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 다음 펌웨어를 다운로드하면 데이터 손실 없이 바로 아이폰을 고칠 수 있습니다. 그래도 문제가 계속된다면 이번에는 딥 리페어 기능을 시도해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Tenorshare는 여러분이 iOS 기기를 더 부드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신뢰할 수 있는 iOS 복구와 관리 파트너 ReiBoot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